여성들을 사로잡는 방법을 찾아보면 어떤 이는 튼튼한 체격이 필수라고 하고 어떤 이는 재력이 핵심이라고 하며 또 어떤 이는 유혹 스킬을 익혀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안정적인 연애를 하고 여성들의 호감을 얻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요소들 중 하나도 갖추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이는 여성들을 매료시키는 일이 매우 간단하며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그 모든 표면적인 조언을 잊어버리고 매력의 근본 원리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제가 단계별로 세심하게 안내하면서 그녀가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이 모든 여성을 여러분에게 끌리게 하고 원하게 만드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대학생 시절 다른 남학생들처럼 저도 여성들이 저를 좋아하게 만들고 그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제 모든 노력은 실패로 끝났고 한 친구가 저에게 책 한 권을 추천해 주기 전까지는 그랬어요. 저는 일주일 만에 그 책을 완독했고 읽고 나니 머릿속 안개가 사라진 느낌이었어요. 믿어주세요. 여성들을 매료시키는 것은 정말 쉽습니다. 여러분은 그 공식을 배우고 실천하기만 하면 돼요. 제 말을 잘 새겨 들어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드릴게요. 참고로 이 영상 좋아요 천 개가 모이면 댓글 상단에 그 책 제목을 공개할게요. 여성에게 성공하는 것은 사고방식의 문제일 뿐 그 밖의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것이 여러분의 행동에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남성들이 매력적인 여성의 파트너가 될 자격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 성과도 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반드시 명심해야 할 가장 중요한 말은 그녀는 여러분이 느끼는 것을 느낀다는 거예요. 여성들은 결코 여러분의 외모, 말투, 혹은 보유한 돈의 액수를 기준으로 여러분을 평가하지 않아요. 그들은 항상 여러분 내면에 흐르는 감정의 유형을 기준으로 여러분을 판단할 거예요. 여러분이 느끼는 것은 여러분의 성격에 반영되며 이것이 여러분이 긴장할 때 거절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 이유예요. 왜냐하면 여성은 여러분이 그녀 곁에서 충분히 자신감이 부족하다는 것을 감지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이 매우 자신감 있고 여유로우며 침착한 태도로 접근한다면 그녀는 여러분에게 더 긍정적으로 응답할 거예요. 결국 여러분은 여성들이 자연스럽게 바라는 남자로 자신을 제시해야 해요.
오늘 다룰 유형의 사람은 여성의 모든 기분 변화에 맞춰주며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는 남성입니다. 여성을 마치 미래의 배우자처럼 이상화하지 마세요. 만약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거나 인상을 주기 위해 무리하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아마도 내면의 부족함을 숨기려는 시도일 가능성이 커요. 바로 이 숨겨진 결핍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여성을 감동시키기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성을 감동시키는 최고의 방법은 사실 그녀를 감동시키려 애쓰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녀의 주의를 끌기 위해 큰 소동을 벌일 때 그녀는 인상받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 그녀의 승인을 구하는 것을 그만두는 바로 그 순간 그녀는 진심으로 감탄할 거예요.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 왜냐하면 그녀는 자신을 유혹하려는 수많은 남성들을 봐왔기 때문에 누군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녀의 호기심을 자아내요. 다음 두 가지 상황을 비교해 보세요. 상황, 알 남자 안녕. 커피 한 잔 사줄까요? 여자 괜찮아요. 됐어요. 남자 말이 막힘 상황. 투 남자 안녕. 여기서 제일 맛있는 커피가 뭐예요? 여자 에이비씨예요. 남자 좋네요. 저한테 한 잔 사주실 마음이 드시나요? 차이점을 느끼셨나요? 두 번째 접근이 더 강한 반응을 유발해요. 왜냐하면 그것은 명백한 픽업 시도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 남자는 그녀의 마음을 얻으려 애쓰지 않아요. 대부분의 여성들은 남성들이 자신들에게 감탄하려는 것에 너무 익숙해서 예상 밖의 무언가를 만나면 그들의 관심을 자극해요. 승인에 대한 욕구는 우리의 자아인식과 자존심에 깊이 뿌리박혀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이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여러분 마음속의 이야기예요. 끊임없이 승인을 추구하는 남성들은 종종 낮은 자존감으로 어려움을 겪으며 여성으로부터의 수용이나 승인을 얻기 위해 자신의 힘을 포기해요. 이것은 대화가 시작되기도 전에 그 여성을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근본적인 마음을 나타내요. 결과적으로 그들은 잠재적인 거절을 피할 수 있는 어떤 행동이든 취하게 돼요. 그런 남성은 종종 자신의 행동이 적절한지 확신하지 못하고 자신이 올바른 길에 있음을 확인하기 위해 여성에게 승인을 구해요. 본질적으로 여기 승인 추구자가 매력적인 여성을 만났을 때 겪는 정신적 여정이 있어요. 그녀에게 강한 관심이 생겨요. 와, 그녀는 정말 돋보이네. 모든 게 잘 풀리면 좋겠어. 이러한 사고방식은 그로 하여금 과도하게 노력하게 만들고 작은 승인을 얻기 위해 자신의 힘을 희생하게 해요. 하지만 이것이 여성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녀의 생각을 들여다보자면, 아, 이 사람이 내 관심을 끌려고 정말 노력하네. 그런데 재미없어. 이 저녁이 언제 끝날까? 여성이 여러분이 그녀의 승인을 갈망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순간 그녀는 거의 즉시 흥미를 잃을 수 있어요. 명심하세요. 매력은 그녀가 의식적으로 켜고 끌 수 있는 스위치가 아니에요. 승인에 대한 절박한 필요는 주요한 매력 저해 요인입니다. 여러분이 그녀의 승인을 구하는 한 그녀는 여러분에게 진정한 관심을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여성들을 쉽게 매료시키는 남성들은 결과에 자신을 얽매지 않아요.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여성에게 다가갔는데 거절당했어요. 아니면 더 나쁘게 친구들 앞에서 거절당했어요. 그게 여러분을 어떻게 느끼게 할까요? 많은 사람들에게는 거절당하는 것보다 더 파괴적인 게 없어요. 그러나 여성 유혹에 능숙한 사람들은 거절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해요. 그것은 단지 연애 현장의 한 부분일 뿐이며 그들은 여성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아요. 그들의 주요 초점은 그 경험을 즐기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다음 두 시나리오를 고려해 보세요. 일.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세요? 여자, 꺼져. 나쁜 놈아. 남자, 아, 죄송해요. 그리고 떠남. 이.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세요? 여자, 꺼져. 나쁜 놈아. 남자, 아야, 오늘 좀 피곤하셨나 봐요. 우리 엄마가 환한색 게임 조심하라고 했는데. 무서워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어떤 남자가 더 즐거운 시간을 보냈을 것 같나요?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결과에 무관심해지면. 여러분은 여성의 반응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초점은 모든 상호작용을 어떻게 최대한 활용할지에 머물러 있어요. 남성들 중에서 제가 불편해 하는 한 가지 태도는 매력적인 여성을 보면 모든 통제력을 상실하는 경향이에요. 단순히 외모만으로 여성에게 추가 점수를 주는 이유를 저는 이해할 수 없어요. 외적 매력은 그녀가 반드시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므로 왜 그녀를 신성한 자리에 올려놓아야 해요? 여러분이 매력적인 여성 주변에서 평소와 다르게 불안하고 떨리는 행동을 시작하면 여러분은 실수를 범하고 모든 것을 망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그녀의 외모만을 기준으로 추가적인 호의를 베풀지 않는다면 흥미로운 일이 일어나요. 예를 들어 한 남자가 매우 아름다운 여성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남자, 내 친구는 똑똑한 여성을 만나기 어렵다고 믿어. 여자, 왜 그렇게 생각해요? 남자, 음, 나도 동감이야. 왜냐하면 요즘 미모는 꽤 흔하거든. 하지만 대부분의 예쁜 여성들은 지성면에서는 잘 맞지 않는 것 같아. 여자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그녀는 이런 반응에 익숙하지 않아요. 그녀의 생각은 이렇게 흘러갈 수 있어요. 잠깐, 이 사람이 내가 그에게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다고 암시하는 건가? 똑똑한 여성을 찾기 어렵다는 말은 무슨 뜻이지? 내가 바보처럼 보인다는 건가? 그리고 바로 그렇게 그녀는 여러분의 승인을 보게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평범한 남성들이 매력적인 여성 주변에서 그렇게 쉽게 주듯이 그것을 쉽게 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제 그녀는 자신의 가치를 여러분에게 증명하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왜냐하면 간접적으로 그녀는 자신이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할 수 있다고 믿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즉시 여러분을 그 다르고 특별한 남자로 분류해요. 여성이 진정으로 관심을 가질 만한 본질적으로 이것은 아무리 눈부시게 아름다운 여성이라도 올바른 접근법으로 매력을 파악한다면 어떤 여성도 사로잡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성들을 매료시키는 방법을 아는 남자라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결혼을 서두르지 않아요. 대신 다가오는 여성 누구든 받아들이는 대신 여러분이 데이트할 여성을 선택해요. 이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식당에 가서 김치찌개를 주문해요. 서버가 죄송합니다만 오늘은 김치찌개가 없습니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은 된장찌개를 요청하지만 그것도 없어요. 그럼 뭐가 있나요? 라고 물으니 서버가 토마토 스튜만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요.
여러분은 타협하고 토마토 스튜를 주문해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셨나요? 여러분은 김치찌개를 원했지만 가능한 것이 그것뿐이었기 때문에 토마토 스튜에 타협했어요. 여러분이 진짜로 원하는 것이 있는 다른 식당을 찾아봤어야 했어요. 많은 남성들이 여성과 관계에서도 똑같은 일을 해요. 그들은 함께하고 싶은 이상적인 여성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현실과 직면하고 그들의 이상형이 얻기 어려워 보일 때 그들은 타협하기 시작해요. 매력을 제대로 이해하는 남자는 절대 타협하지 않아요. 그는 항상 최상을 추구하고 자신이 정말로 데이트하고 싶은 유형의 여성을 선택해요. 그는 어떤 여성이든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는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지켜요. 가치 있는 남자는 모든 것 위에 자신의 원칙을 놓아요. 심지어 함께 있는 여성조차도 만약 그의 원칙이 침해된다면 그는 물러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여자친구와 격한 논쟁을 하고 있고 그녀가 여러분을 떠나겠다고 위협한다고 가정해 보세요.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평범한 남자는 즉시 사과할 거예요. 자신이 그녀를 화나게 했다고 걱정하며 그는 그녀가 자신을 떠나는 것을 막기 위해 자신이 원하지 않는 일을 하거나 실제로 동의하지 않는 것에 동의하기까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높은 가치를 가진 남자는 다르게 반응해요. 여자가 말합니다. 난 당신을 떠날 거야. 그의 반응, 우리가 정말 맞지 않는 것 같네. 아마도 민준이가 너랑 더 잘 어울릴 거야. 그리고 그는 차분하게 떠나요. 높은 가치를 가진 남자는 자신의 원칙을 타협하지 않아요. 그는 밖에 다른 선택지가 많다는 것을 알아요. 그는 자신의 가치에 자신감이 있으며 혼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우리는 너무 쉽게 주어지는 것들을 종종 무시해요. 우리에게 쉽게 주어진 것들과 우리가 힘들게 얻으려 노력하는 것들에 우리가 부여하는 가치는 큰 차이가 있어요. 같은 원리가 관계에도 적용돼요. 여성들은 그들이 이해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남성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이 평범한 남자처럼 반응하지 않을 때 그녀는 여러분에게 특별한 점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기 시작해요. 이것이 왜 여성이 여러분의 관심을 위해 노력하도록 만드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한지예요. 한 번에 읽을 수 있는 열린 책이 되지 마세요. 한 가지 전략은 관심을 보였다가 재빨리 관심을 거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 평범한 남자는 단순히 그녀에게 칭찬할 거예요.
야, 너 정말 예쁘다. 그러고 나서 그는 그녀의 반응을 기다릴 테고 그녀는 아마 그를 또 다른 남자로 볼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높은 가치를 가진 남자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너 예쁘긴 해. 물론, 하지만 우리가 잘 맞을지에 대해서는 아직 확신이 안 들어. 너는 내 취향에는 너무 온순해 보이는데. 차이점을 보셨나요? 두 번째 발언은 강한 감정적 반응을 유발할 거예요. 그녀는 이 사람이 내가 예쁘다고는 했는데 왜 우리가 잘 맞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 이 남자는 다르군. 나는 그에 대해 더 알아봐야겠어. 라고 생각하며 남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성이 여러분의 관심을 위해 노력해야 할 때 그녀는 여러분에 대해 엄청난 호기심을 가지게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녀에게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많은 남성들이 저지르는 흔한 실수는 자신의 행동이나 생활 방식을 함께 있는 여성의 취향에 맞추기 위해 수정하는 거예요. 이것은 보통 그녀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할 것이라는 두려움에서 비롯돼요. 여성의 선호에 적응하는 것은 강이 죽은 물고기에 비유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통제할 수 없으며 궁극적으로 그녀가 상황을 끝내기로 결정할 때 여러분은 아무런 통제력도 남지 않아요. 여러분의 삶을 그녀에게 맞추기 위해 재구성함으로써 여러분은 그녀를 더 높은 가치로 보고 그 가치에 맞추기 위해 변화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여러분은 단지 여성이 편안하게 느끼도록 하기 위해 여러분의 모습을 바꿔서는 안 돼요. 진실은 간단해요. 만약 그녀가 여러분에 대한 특정 측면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녀는 여러분을 가질 자격이 없어요. 만약 그녀가 있는 그대로의 여러분을 받아들일 수 없다면 그녀가 변화해야 하는 쪽이에요. 여러분은 그녀의 필요에 맞추기 위해 아무것도 바꿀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만약 그녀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한다면 그녀는 분명 여러분의 현실에 적응할 필요가 있어요. 기억하세요. 높은 가치를 가진 남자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판단에 과도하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는 자신의 현실을 형성하고 자신의 길을 따르아요. 높은 가치를 가진 남자는 밖에 매력적인 여성이 부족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해요. 그는 한 여성에게 모든 희망을 집중하지 않아요. 만약 한 여성이 그를 거부한다면 그는 다른 기회가 많다는 것을 알아요. 그는 여성과 관련하여 부족함이 아닌 풍요를 봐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까지 여러분의 데이트 게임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알려지지 않은 심리적 playbook이었어요.